안녕하십니까, 스티브입니다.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10월 6일 2017년 금요일 되겠습니다. 여행은 제가 지금 시애틀에서 샌프란시스코까지 쫙 갑니다. 가는 길은 2박 코스입니다. 2박하고 3일 달리는 코스로 가서 제가 오늘은 여기서 오레곤까지 돌아갑니다. 오레곤 가서 오레곤 중간에 유진이라고 하는 그 포틀랜드 밑에, 바로 밑에 있는 그 조그만 그 그냥 타운이에요. 거기에서 숙소를 잡았고요. 포틀랜드에 사실은 가갖고 포틀랜드도 잠깐 있는데 포틀랜드는 거리가 조금 좀 너무, 너무 주행을 가서 살짝 짧은 것 같아서 그걸 잡았는데, 포틀랜드가 이제 오레곤의 그 캐피탈 같은 그 시티고요. 그 조금 밑에 있는 데입니다. 그래서 뭐 여기에 이제 그 젠틀맨 클럽이라고 이제 뭐 스트립하고 하는 그 어른들 가는 그 쇼 보는 데 있죠. 거기는 그거는 이제 포틀랜드에 그렇게 좋은 게 많대요. 그래갖고 저는 이제 여행 가면은 꼭 여행 가면은 그 스트립 그걸 <laughs> 한 번씩 그냥 들려서 봐요. 거기서 수질 한번 보는 거예요, 이쪽 애들이. 근데 그거는 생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다가 한번 보거나, 아, 이거 우리 와이프가 이거 보면 안 되지. 근데 뭐 건전하게 그냥 보는 거니까 가면 뭐 그냥 쳐다만 보고 오는 거예요. 그냥 침만 좀 흘리다가. 제가 근데 가본 데 얘기가 나왔으니까 가본 데 중에 제일 괜찮은 데가 어디냐면은 덴버입니다. 덴버. 덴버라고 그건 약간 중부에 있어요. 그 덴버라는 시티인데, 아유, 거기는 그냥 좋아요. 룰이 여기랑 달라. 여기는 조금 뭐라 해야 되나, 조금 이제 좀 엄격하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거든요. 룰이 뭐 그냥 뭐 그런데 거기는 조금 루즈해, 룰이.
네, 여기는 중간에 워싱턴에서 그 오레곤 넘어가기 전에 있는 조그만 무슨 타운인데 잠깐 들렸습니다. 뭐 잠깐 쉴 겸.
이제 오레곤인가 봅니다. 나무 잘라놓은 거 보십시오. 음이. 저 나무 잘라놓은 거 보세요. 다음에 엄청 깔끔하게 잘라버렸네.
왔다 왔다 왔다. 오레곤 왔다. 아따. 이게 자기가 안 사는 동네라니까 뭔가 좀 여유 있어 보이고, 도로 보세요. 야, 이거 저기 패치한 거 하나 없고 깔끔하네 도로가 그냥. 여기 이 오레곤은 sales tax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건을 사면은 그 보통 시애틀에서는 10% 정도 붙거든요. 부가가치세라 그러죠. 근데 여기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저 뭐 담배 값 봐, 담배 값 봐. 아, 이거 담배 사갈까? 늘 데가 없어. 싸네. 여기는 좀 다른 게 뭐냐면요. 이따 주유소 갈 때 한번 보시죠. 주유원이 있어요. 주유원. 그래서 <clears throat> 주유소 딱 가면은 주유하는 사람이 주유를 해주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걸 안 해버릇하다가 또 사람이 있으니까 또 왠지 좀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근데 이제 그게 법으로 주유원을 쓰게 됐어요. 이제 고용을 이제 많이 하게 하려고. 자, 여러분 나왔습니다. 이 제가 좋아하는 이 컨트리 로드, 이 풍경 보십시오. <laughs> 아, 그냥 좌 농장, 우농장.
맥도날드에서 버거 하나 샀습니다. 조금 늦은 관계로 계획을 좀 변경해서 고속도로 타고 그냥 쫙 달려서 숙소까지 가려고 합니다. 안 그러면 그 뭐 핫탑이고 다 문 닫아버릴 것 같아요.
몇 마일이야? 63마일. 기름이? 아, 넣고 가야겠네. 아, 이런. 고속도로 들어가면은 없는데. 이 밤운전은 말이죠. 이 운치가 좀 있어요, 밤운전이. 뭐라고 해야 되나. 여기는 지금 살짝 산만한 밤운전인데, 요것보다 이제 차들이 한 반 정도 없고, 그냥 조금 이렇게 고요하게 가는 그런 밤운전 있죠. 지금 시간은 좀 이른 밤이라 그러는데, 한 9시 넘어가면 그렇게 돼요. 그럼 여기 도로들이 참 뭐라고 해야 됩니까? 많은 생각들을 정리해주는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 말이 마무리가 안 되네. 지금 이 windshield 지금 클리어로 바뀌었죠? 아, 이 windshield 이거 아주 그냥 아주 대박입니다. 이게 트랜지션. 낮에는 검게 되고 밤에는 클리어로 바뀌는 거.
어메, 이 주유소가 길 반대편에 있어야. 그럼 어떻게 가야 돼? 가서.
뭐야? 야, 여기는 좀 희한하네? 금액을 넣어야 돼? 그러면은 얼마나 들어갈지 내가 어떡 알아? 보통? 그럼 안전빵으로 한 8불? 8불? 아, 이게 골 때리네. 아이, 다 집어넣고 풀 차면 계산해야지 뭐 얼마씩 넣을 거냐고 물어봐. 언제 얼마 들어갈 때 어떡하라고. 골 때린 자식아. 아, 이게 맥시멈이구나. 예. 여러분, 이게 주마다 좀 다르니까.
아, 여러분 지금 페이스라 그러면은 그냥 샌프란시스코까지 무박으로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지치질 않네. 예, 안녕하십니까. 여기 유진에서 이틀째 이제 가려고 합니다. 아침에 비가 좀 살짝 왔어요. 조금 비 그치는 거 기다렸다가 지금 11시 15분 정도 됐는데 지금 조금 늦게 출발했습니다. 이제 가려고 하는 곳은 아우 저쪽으로 오니까 좀 재미가 없어서 그 어딥니까? 그 여기 101 하이웨이 있죠? 101 하이웨이 그 해안가 타고 가는 그거예요. 그 지금 날씨가 어떨까 모르겠는데 그쪽으로 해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서쪽으로 쭉 가면은 해안가가 나오거든요. 거기서 101 만나서 내려가 가지고 가는 코스입니다. 오늘은 한 300, 오늘도 한 350마일 정도. 이 팻보이로 웬만한 스포츠카가 못 따라와요. 콜벳 정도 되면은 그거는 못 잡지. 콜벳 정도는 못 잡는데 그거 말고 웬간한 거 있죠. 한 머스탱 정도까지, 머스탱 정도는 하고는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머스탱 정도하고는 가속력이 좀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 머스탱 저기 8기통짜리. 코너에서는 차를 따라잡기가 어려워. 바이크는 직진해서 쇼부를 봐야 됩니다. 직진해서 쇼 보고 코너 딱 오기 전에 딱 게임 끝난 걸 선언을 해야 돼. 딱 하고 이제 코너 딱 저기 오기 전에 딱 해서 하고 게임 보게 딱 해서 딱 해주고, 아, 게임 끝났어. 어? 하고 이제 코너 속도 딱 줄여서 들어가야 돼. 왜냐면 코너는 자기가 뭐 진짜 선수처럼 타는 사람 아니면 이 자동차를 못 따라갑니다. 코너에서 자동차가 붙지 마세요. 그리고 붙으면 무조건 이겨. 붙었는데 졌다. 아, 그러면 이 바이커들한테 다 그거 한 거야. 그러니까 일단 붙었다 그러면 나는 전 세계 바이커를 대표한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거예요. 차는 맞게 가는가 모르겠네. 여기 제가 지금 <clears throat> 폰이 시그널이 안 들어와요. 아따, 뭐 커피숍도 없어 아무리 그래도.
아우, 이 날씨 좋네요. 내가 아까 다 따라 잡아온 그 차들 지금 뒤에 오는군요. 미친 듯이 저기 산 한번 탔네. 아이고, 미친 듯이 한번 달려줬어요.
여러분, 맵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은 오레곤인 것 같아요. 이야, 이거 보십시오. 야, 저기
이게 <clears throat> 전화 시그널이 안 되네요. 계속 안 되네요. 지금 한 1시간 정도 더 가야 되는데 기름이 없어갖고 가다가 돌아왔습니다. 여기 주유소도 정말 띄엄띄엄 있고, 폰이 안 되니까 제 이 전화기에 있는 항법 시스템을 쓰는데 이게 안 잡혀가지고 주유소가 어디 있는지를 제가 몰라갖고 얼마나 했는지. 아이고, 그래 가다가 대충 보니까 주유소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돌아왔어요. 지금 6시 반 정도 됐는데 해가 아직 있는 거 보면은 여기가 좀 기네요, 해가.
석양이 지는 바다가 보이는가 한번 볼까요? 짠, 짠, 짠. 저 보이죠? 저 보이죠? 자, 유레카 다운타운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괜찮네요. 나름 규모 있어요. 아, 지금 뭐 보여야지. 여기 안 보여. 아, 그냥 가자. 이 벌레 먹을까봐. <laughs> 의외입니다. <clears throat> 4! 또 있어. 내가 여기서 4 먹고 갈까? 이 미국이 의외로 또 이 바이크 훔쳐가는 놈들이 많아요. 그게 캘리포니아가 제일 높대. <laughs>
그래서 조금 이제 parking lot을 좀 신경을 쓰고 좌회전이지? Parking lot이 좀 이제 좀 괜찮은 거, 이렇게 좀 안전 상태가 좀 돼 있는, 너무 구석진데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고 그런 거를 좀 봤죠. 베스트 웨스턴은 보통 앞에 프론트 그 앞쪽에 이렇게 이게 있거든요. 비 막아주는 그게 그 앞에 보통 좀 대자 하면 대줘요. 대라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호텔이 너무 좀 럭셔리하고 좀 비싸고 좋은 데 있죠. 이런 데가 오히려 푹 쉬기가 불편해.
그냥 좀 이렇게 별 3개, 2개, 3개, 그냥 그런 저런 이제 보통 이제 모텔 이런 데들이 어떻게 보면 쉬기는 더 편해요. 저는 그래요. 모텔 6 여자친구랑 잠깐 들어가서 뭐 얼굴 보고 나올 때는 모텔 6 깔끔합니다. 가족끼리 가는 데는 아니에요.
아, 여기 이런 큰 몰도 있고 여기 좀 규모가 있는 도시 같습니다. 차들도 뭐 좀 있고. 아, 이거 봐요. 여기 보세요. 여기 낭떠러지. 저거 이렇게 타고 가는 거야. 여기 봐요. 이렇게. 오, 멋지네.
100마일이 좀 안 남았습니다만은, 아이고, 해가 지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넘버원 도로 거의 끝자락인데, 여기가 좀 험해요. 밤에 운전하긴 좀 그래서 여기를 빨리 조금 벗어나는 게 지금 급선무입니다. 조금 사실 쉬었다 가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좀 늦잠을 잤더니 다 잠갔지. 목마른데 물도 없고 일단 좀 나가가지고 좀 선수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전경은 좋은데, 여기 지금 굉장히 꼬불꼬불한 길을 이만큼을 가서, 와, 하여튼 한참 가야 되네. 그리고 이 산길을 또 넘어서 그냥 101을 타고 그냥 쭉 내려가는 건데, 거의 요거를 1시간, 지금 1시간 정도 넘. 자, 밤 되면은 조금 더, 여기
도로가 뭐 이 코너들이 굉장히 급 코너가 많아요. 이런 게 보면은 1단, 2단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 코너들 있죠. 산 등성을 따라 이렇게 만들어 갔다 보니까 크락션 테스트 한번 했습니다. 공기가 더워요. 따뜻해, 따뜻해. 하, 이제 캘리포니아인가 봅니다.
네.
이게 야, 오늘 재미난 거 한번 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쪽은 이게 도로 표지판이 이 시애틀처럼 이렇게 친절하게 다 나와 있지가 않고요. 그냥 여기는 이러니까 알아서 항상 조심해서 해, 이런 약간 식이에요. 아, 이제 좀 캘리포니아 이 좀 돈 냄새가 나죠? 벌써부터. 민간인들 갖고 다니는 차들이 달라요. 특히 이제 산호세 지역 가봐. 민간인들 타고 다니는 차들이 달라요. 거기서는 BMW는 그냥 동네 아저씨들 모는 차야. 시애틀은 BMW 먹혀요. 시애틀은 BMW, BMW야. 여러분, 대망의 골든게이트 브릿지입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멋지네. 아, 역시 돈 많은 동네는 달라. 산을 그냥 뚫어버리는 거예요. 그 친절도로 따지면은 그 시애틀 살다 여기 오면은 사람들 확 불친절하다는 거 느낍니다. 일단 종업원들이 얼굴에 웃음이 없어.
시애틀에서 어디 항상 가면 뭐 Hi, how are you doing 하고 뭐 웃으면서 반겨주고 하는데, 여기는 관광객이 많아서 하도 사람들이 쳐서 그런가 뭐 하면 사람들이 좀 무뚝뚝해.
밤에도 이렇게 교통이 밀리는군요. 여기네. Nob Hill Inn Moto. 아, 이렇게 요 주차장 때문에 제가 여기 잡은 겁니다.